광주 서부교회 형제 자매님들 안녕하세요. 추운 날씨 주님의 따뜻한 사랑으로 보낸 이십사 년도 마지막 월간뉴스 함께 보실까요? 십이월 이일부터 팔일까지 칠 일간 대전도 집회가 진행되었습니다. 원주교회 최근유 목사님의 입술을 통해 서른두 명의 귀한 영혼이 하나님 말씀을 전해들었습니다. 마지막 때가 가까워진 만큼 이 영혼들이 구원받고 주님의 사랑을 공급받을 수 있도록 기도 부탁드립니다. 집회 기간 동안 수고해주신 형제 자매님들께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십이월 이일부터 오일간 초등부 집회가 진행되었습니다. 배태구 목사님께서 하나님 말씀 전해주셨는데요. 네 명의 어린 영혼들이 말씀 앞에 나왔습니다. 아이들이 어리고 순수한 마음으로 하나님 말씀을 잘 먹고 교회 안에서 주님의 사랑을 듬뿍 받으며 자랄 수 있도록 기도 부탁드립니다. 집회 기간 동안 수고해주신 유초등부 교사 형제 자매님들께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다음은 십이월 팔일에 하반기 갈릴리 교실 수료식이 있었습니다. 신앙을 단단히 세우기 위해 구원받은 형제 자매님들께서 아홉 번의 말씀을 통해 성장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새로 구원받은 형제 자매님들께서 교회 안에서 신앙의 뿌리를 깊이 내릴 수 있도록 많은 관심과 기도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십이월 십이일부터 삼 일간 교회 김장 봉사가 있었습니다. 새로운 한 해를 맞이하기 위해 많은 형제 자매님들께서 참여해 주셨는데요. 특히 건축을 앞두고 있어 작년보다 많은 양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봉사에 참여해 주신 형제 자매님들의 수고와 사랑 덕분에 한 해 동안에 감사히 잘 먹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다음은 십이월 십오일에 교회학교 졸업식이 있었습니다. 교회학교의 한 해를 마무리 짓는 행사인 만큼 교사 형제 자매님들께서 아이들을 위해 여러 가지 이벤트를 준비하셨습니다. 교사 형제 자매님들의 수고 덕분에 졸업식을 잘 마무리할 수 있었습니다. 졸업하는 아이들의 더욱 성장할 신앙생활을 응원해 주시고 교회학교 아이들을 위해서도 많은 기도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십이월 이십이일에 성도 교제의 밤이 진행되었습니다. 모든 일을 사랑으로 행하라 라는 주제로 성도분들께서 은혜롭게 무대를 채워주셨습니다. 건축을 앞두고 있는 만큼 더욱더 마음이 하나가 되고 주님의 사랑이 역사하는 밤이 되었습니다. 교제의 밤 기간 동안 늦은 시간까지 수고해주신 형제 자매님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이십사 년 십이월 마지막 구역 모임입니다. 일 년간 수고해주신 구역 임원 형제 자매님들께 기도와 격려 부탁드리겠습니다. 내년에 함께할 구역이 편성되었는데요. 새로 부임하신 이정국 담임 목사님께서 기도와 말씀으로 전체 구역 모임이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줄로 재어주신 구역에 사랑으로 함께 교제하길 모든 분께서 기도로 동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십오 년도 일월 일정입니다. 이상으로 십이월 월간뉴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